할렐루야. 오늘 목요일입니다. 요즘 비가 자주 내리고 이 장마가 지금 아직까지 계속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이제 또 이렇게 백신을 맞았습니다. 화이자를 맞았는데 그래도 건강하게 은혜 가운데 잘 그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제2장 21절부터 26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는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오늘도 굉장히 참 중요한 말씀을 두 가지 실례를 들어서 결국에는 믿음에는 진정한 행함은 반드시 수반될 수밖에 없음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우리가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다 하면서 마치 율법 폐기론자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성경을 오용하는 그런 결과로 나타난 현상입니다. 많은 이단들은 거의 그와 같은 형태로 나갑니다. 아주 불의하고 부도덕하고 그래서 아주 좋지 않은 결과로 거기에 나오게 되는데, 성경을 제대로 알게 된다면 반드시 온전한 믿음에는 건전한 참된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성경적 윤리가 그렇게 성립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두 가지를 들었죠. 먼저 아브라함의 예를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대표적인 그의 생애 속에서 가장 빛나는 일이 있다면 바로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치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비록 믿음이 있노라 하지만 믿음이라는 게 사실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볼 수 있는 것이고 나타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사랑한다, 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 하면서 하나님의 그 명령을 그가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그의 모든 믿음이라는 것도 다 헛것이 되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결과적으로 그 아들 이삭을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나니라.
진정한 믿음에는 그런 행함이 수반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나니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정말 말씀을 사랑하고 믿음 생활한다고 하면은 우리 주님의 말씀을 사랑한다는 거죠. 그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참된 믿음, 그건 반드시 올바른 이 행위가 동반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브라함의 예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성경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틀림없지만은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이 그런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할 때 그 바치는 그 행위가 수반됨으로 말미암아 그의 믿음이 온전하게 성립되었다, 그런 이야기. 만일의 경우에 그런 이 아브라함이 불순종했다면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 볼 수가 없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자기가 하나님 사랑한다 하고 뭐 말을 아무리 할지라도 결코 그는 그 행위로 그의 참 그 믿음에 따르는 순종으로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의 모든 믿음도 입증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믿음이 온전히 이루어졌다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사람 예를 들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기생 라합이라는 그 유명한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그 이스라엘 정탐꾼을 말합니다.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물론 기생 라합은 우리 예수님의 그 족보에도 올라갈 만큼 아주 구속사적으로 아주 귀한 인물이죠. 이방 여인이었고 기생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대열에 참여하게 된 것은 바로 그 믿음으로 정탐꾼을 숨겨주었기 때문이다. 어쩌면 그 행위가 그 조국의 자기의 여리고라고 하는 자기 조국에 대해서는 반역이 될지 모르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어떤 섭리에 그는 자기의 조국 그보다 더 위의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런 정탐꾼을 숨겨둔, 그래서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백성을 당할 수 없다는 그런 확고한 믿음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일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 그가 그런 일을 할 때는 엄청난 그런 모험이 동반되었을 것입니다. 왜? 잘못 발각되면 온 가족이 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믿음으로 정탐꾼을 숨기들 때는 자기의 그 모든 것을 걸고 생명을 걸고 가족 전체를 담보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뜻 앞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행함으로 의롭게 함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26절 결과적으로 보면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결론입니다. 이미 말씀했지만은 아무리 뭐 믿노라 하면서 행함이 없다면 그건 다 가짜고 엉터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얼마나 논리적으로 얼마나 또 교리적으로 철저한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무서운 책망을 받은 이유는 바로 그들에게는 그 열매가 없고 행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입으로만 말할 뿐이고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하는 뿐이지, 그러는 그 삶 속에는 전체적으로 하나님과 등지는 삶을 살고 하나님을 거스리는 삶을 그들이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옛날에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약시대가 딱 해가지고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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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은혜 은혜 하면서 우리가 행함을 아무거나 해 좋다. 이거는 구원파 같은 이단이나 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좋지 못한 이설에 스스로 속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으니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삶을, 깨끗한 삶을, 거룩한 삶을 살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이와 같이 정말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서 믿노라 하면서도 행함이 없을 때 주님으로부터 엄청난 책망을 받고 주님께로부터 화있을지라는 그런 저주까지 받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그 옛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믿음에 그치지 아니하고 반드시 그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기 아들을 바치라고 할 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을 입증한, 행함으로 믿음을 입증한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고, 이 기생 라합도 이렇게 정탐꾼을 숨겨주는 그 모험을 생명을 걸고 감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했던 것을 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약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으로 정말 모험심을 가지고 때로는 우리의 육신적인 이런 일상의 손해를 볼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행함이 뒷받침되는 그런 귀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께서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라고, 결론을 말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다 죽은 것이다. 마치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이 사람이 그 영혼이 떠나버리면 그 사람을 죽었다 말합니다. 그 시체, 그 겉으로 드러난 육체가 얼마나 흉측하게 됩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는 것은 마치 죽은 시체와 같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아무 의미도 없고 하나님 앞에는 정말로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이죠. 오늘도 믿음으로 온전한 행함으로 그렇게 주님 앞 인정받는 그런 귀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